안녕하세요. 그릿지선입니다. 제가 곰캠 동영상 촬영법 하려고 봤더니 다른 걸로 또 녹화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요거 OBS고요. 제가 처음에 OBS를 썼다가 조금 어려워 하셔서 더 쉬운 거 찾다 보니까 곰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거 다 다운 받아주세요. 곰캠. 자, 이렇게 다운 받으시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 그러면 여기 화면 있죠? 화면. 화면을 클릭해 보세요. 왼쪽으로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얼마만큼의 사이즈로 녹화할 거냐라는 게 뜨는데 저는 전체 화면 아니면 마우스로 영역을 지정해요. 근데 그냥 마우스로 영역 지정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만큼만 보여줄 거야 라고 하면 요만큼만 제가 딱 하면 이렇게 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녹화 버튼을 누르면 지금 여기에 녹화가 시작되고 있죠? 그리고 녹화되는 화면이에요. 이 녹화되는 화면을 보시고 내가 만약에 설명할 게 있으면 이렇게 띄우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는 거의 블로그나 오디오 클립, 팟빵 이런 거 하고 있으니까 네이버를 좀 많이 펴서 이렇게 하는 과정을 보여요. 그래서 뭐 네이버 블로그 글은 어떻게 작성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시연을 하는 거예요. 시연을 다 했다라고 치면요. 여기서 이제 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녹화가 종료되었습니다. 파일을 보려면 녹화창을 닫아주세요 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지금 제가 녹화된 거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녹화된 거는 7월 4일에 녹화되고 있으니까 7월 4일 날짜에 있을 거예요. 7월 4일 날짜. 짠짠짠. 7월 4일 찾아볼게요. 위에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녹화된 거거든요. 이게 녹화된 거고 이걸 보고 싶으면 눌러서 클릭해서 잘 됐나 보시면 돼요. 클릭하면 이제 볼 수 있고 오디오 추출도 할 수 있어요. 영상인데 오디오만 할 수 있어서 볼게요. 지금 여기에 녹화가 시작되고 있죠. 그리고 녹화되는 화면이에요. 이 녹화 자, 곰캠 촬영한 거 있으니까 네이버를 주로 많이 켜.
거였어요.
이렇게 녹화가 됐다 되면 몇 개를 제가 녹화를 해보니까 내 PC 들어가서 제가 유튜브랑 오디오 팟빵 이런 걸 올리니까 여기 곰캠이라고 폴더를 지정했어요. 지정해서 이렇게 많은 파일이 제가 곰캠으로만 찍은 거예요. 그래서 이름 바꿔주시고 유튜브에 업로드 하시고 라이브 클래스나 동영상 플랫폼에 업로드 하시면 돼요. 나는 만약에 업로드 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하시면 이렇게 녹화하셔서 카톡으로 전송해 드리거나 이메일로 전송해 주시면 돼요. 녹화 방법 굉장히 쉽죠? 그래서 여기에 뭐 화면에 만약에 녹화를 눌렀다 치면 이렇게 녹화하고 정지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건 한 번씩 눌러보셔서 창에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어요. 글자를 쓸 수도 있고 이런 건 한 번씩 눌러보시면 돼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제가 방금 알려드린 방법이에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곰캠 한번 활용해 보세요.